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JBL Tune 215 무선 헤드폰을 가지고 왔고 블루투스 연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연결에 문제가 있다면 먼저 기기의 설정으로 가야 해요. 그리고 블루투스를 비활성화하세요. 이제 잠시 기다려야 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켜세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그렇지 않다면 소프트 리셋을 해야 해요. 소프트 리셋을 하려면 헤드폰을 다시 삽입하면 돼요. 이제 잘 작동해야 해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하드 리셋을 해야 해요. 하드 리셋을 하려면 헤드폰의 버튼에 손가락을 정확하게 10초 동안 정말로 눌러야만 해요. 이제 다시 켜야 해요. 이제 리셋이 완료되었고 잘 작동해야 해요. 만약 여전히 작동하지 않는다면 기기 지원에 연락해야 해요. 그게 전부예요. 항상 도움이 되길 바라요. 안녕!